성경을 읽다 보면 때로는 숫자 하나가 주는 압도적인 무게감에 숨이 턱 막힐 때가 있습니다. 솔로몬이 한 해에 거둬들인 세입금의 무게, 금 육백육십육 달란트라는 기록이 바로 그렇습니다. 우리는 흔히 솔로몬 시대를 이스라엘 역사의 황금기로 기억하며 그 부요함을 동경하곤 합니다. 하지만 이 숫자가 현대의 가치로 치환되는 순간 화려함보다는 어딘가 모를 경고음이 들려오는 듯합니다. 당시 단위인 일 달란트는 약 삼십사 킬로그램으로 계산하면 육백육십육 달란트는 현대 미터법으로 약 이십이 점 육 톤에 달하는 엄청난 양입니다. 이를 이천이십육 년 현재 금 시세로 환산하면 매년 이조 오천억 원에 육박하는 금액이 왕의 창고로 흘러 들어간 셈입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솔로몬의 사십 년 통치 기간을 통틀어 가늠해 본 부의 규모입니다. 전성기를 기준으로 단순 계산해 보면 그의 금고에는 약 구백사 톤의 금이 쌓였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이는 현재 대한민국 한국은행이 보유한 금 총량 약 백사 톤의 무려 아홉 배에 달하는 규모입니다. 한 국가의 중앙은행조차 감당하기 힘든 이 거대한 부가 오직 한 사람, 왕의 권세를 위해 집중되어 있었던 것입니다. 오래전 광야에서 모세는 신명기를 통해 장차 왕이 될 자들에게 자기를 위하여 은금을 많이 쌓지 마라고 엄히 경고했습니다. 그러나 지혜의 왕이라 불리던 솔로몬은 그 경고를 잊은 듯 보입니다. 백성들이 낸 세금은 금이 아니라 땀방울 섞인 농산물과 고된 강제 노역이었을 것입니다. 그렇게 모인 금으로 솔로몬은 약 천백억 원의 가치가 넘는 금 방패 수백 개를 제작했습니다. 하지만 그것들은 나라를 지키는 방패가 아니라 자신의 위엄을 과시하기 위한 차가운 장식품에 불과했습니다. 인간의 영광이 정점에 달한 순간 역설적으로 그는 하나님을 향한 듣는 마음을 잃어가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 장면을 돌아보며 문득 예수님께서 솔로몬의 모든 영광으로도 입은 것이 이 꽃 하나만 갖지 못하다고 말씀하신 이유를 깊이 깨닫게 됩니다. 한국은행 보유량의 아홉 배나 되는 금은 세상을 놀라게 하고 압도했지만 그것은 결국 생명이 없는 차가운 금속 덩어리일 뿐이었습니다. 반면 들의 백합화는 비록 내일 아궁이에 던져질지라도 하나님이 입히시는 생명력으로 빛납니다. 솔로몬은 금으로 성을 쌓아 자신의 불안을 덮으려고 했지만 진정한 평화는 소유의 넉넉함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 있음을 놓치고 있었던 것은 아닐까요?
구백사 톤의 금은 솔로몬에게 화려한 갑옷이 아니라 영혼을 짓누르는 족쇄였을지도 모릅니다. 가장 지혜로웠던 왕조차 물질의 풍요함 앞에서 시력이 흐려졌다는 사실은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깊은 연민과 두려움을 동시에 안겨줍니다. 우리가 그토록 바라는 성공이 때로는 하나님을 향한 시선을 가리는 거대한 금방패가 될 수 있음을 이 숫자는 암시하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결국 성경이 이 수치를 기록한 것은 솔로몬의 위대함을 칭송하기 위함이라기보다 인간의 영광이 얼마나 위태로운 것인지를 보여주는 슬픈 목록표일지도 모릅니다. 오늘 밤 내 손에 쥐어진 것들의 무게를 가만히 가늠해 봅니다. 그것이 나를 지키는 참된 방패인지 아니면 내 영혼을 무겁게 짓누르는 짐인지 솔로몬의 황금 앞에서 조용히 묻게 됩니다.